진짜 이게 안돼 마음이 급해지니까안돼 어느 거 보는데 이게 다를 수가 없어. 짜잔 반갑습니다 백호롱입니다자 오늘 해볼 것은 파이브 나 n i g h t 디 at Freddy. 이제 가면 갈수록 에임이 어려워지기 때문에 많이 조심을 해야 될것 같습니다. 자 벌써 언니가 여기 왔네요. 자 여기서부터 는이 친구가 이제 나타나게 되는데 이 친구가 정말 빨리 달려요. 막 갑자기 우당탕탕탕 소리를 내면서 나오거든요. 조심할 필요가 있어요. 아 좋아요. 아 좋아요. 뭔가 소리가 들리면은 바로 불을 켜보고 무조건 문을 닫아야 돼요. 이 게임은 이 청각 요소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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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한 게임이기 때문에 이 이게 어디 갔지야? 아직 뭐 이틀째라서 뭐 그렇게 들어오진 않을 것 같은데. 아 근데 전기가 좀 많이 없네요. 지금 전기가 없어요. 아껴야 돼요. 아 망했다. 가. 2% 남았어. 가. 안 돼. 망했어요. 더 있으면 어떻게 내가. 아, 진짜 이거 너무하지. 오 우후! 좋아, 치카하고, 폭시하고, 다. 좋아! <웃음> 완벽하게 셋, <laughs> 넷이 딱. 있으니까 아주 얼마나 더이기 편합니까? 이거 좀 쉽게 깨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여유 이렇게 커피 한잔딱 하고 오면 될것 같은데 이 자식들 어? 열심히 자고 내일 일을 해야 되는데 어? 밤에 자지도 않고 싸돌아다니고 그런 아! 아! 봤는데! 아 이게 마음이 급해지니까 안 되는구나. 됐다. 4일차 뭐야? 아 전화 들리는게 들어보니까 괴물들이 방에 들어오려고 열려고 했던거네 방에 들어오려고 했던거네 그러니까 제 전임자는 이 괴물들한테 당해서 공석이 생겼을거 아니에요 그래서 제가 여기 들어온거고 사장님이 말을 안해줬어 아. 아이씨 진짜 아, 이게 안돼 마음이 급해지니까 안돼 어느거 버는데 이게 다을수가 없어 어 아. 아저저 여우가 저, 저, 여우, 저 어떻게 저거 너무 빨라요 여우가 보면 늦었어 이 여우가 복도로 달려 여우 복도를 달려오거든요 그때는 이미 마음이 급해져서 막 방황하다가 죽어 아주 무서운 녀석이에요 이게 가만히 어겠다이 게임이 배터리를 제가 안 쓴다고 뭐 CCTV나 불을 안켜거나물을 쓰지 않거나 해도 배터리는 계속적으로 달기 때문에 이게 어 진짜 어렵네요 자 이제 마지막 날이 됐으니까 전화 온. 어 이전에 일하던 사람 죽지 않았나요? 괴물한테 당해서. 뭐야 벌써 움직이 애들? 뭐야 뭐야. 어어. 빨리 빨리. 벌써 움직이기 시작했어 얘들이. 이게 뭐야? 이 뭐야? 제가 프레디인가? 프레디가아아 아, 프레디가 저렇게 나오는구나. 나 이제부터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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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말. 절약해야 돼요. 절약해. 아, 깜짝이야. 아, 담 걸렸어. 아, 잠깐만. 아, 아, 아 겁나 놀랬네. 아이, 공탱이 자식 다 부셔버릴래, 진짜. 다시. 이번 날만 버티면은 집으로 갈수 있어. 집에는 애기는 없지만 예쁜 야옹이들이 있다고. 우리 귀여운 야옹이들을 혼자 둘순 없어. 그것을 살아서 나가야 해. 와. 이놈들 나온다 이거 어디갔냐 나왔다 긴장해라 호른아 집중해 할수 있다 지금 이거 몇번째 어 이러고 있는거냐 아 이거 게임이 너무 어려 아니 여기 어린이들이 자주 이용하는 피자 가게 아니었어? 어그 갈고리 같은거 들고 뛰어면 안되지 다친다고 아소리 너무 민감하니까 말을 할 수가 없어요 저 곰탱이 자식 내가 오늘 여기서 탈출하게 하면 내가 다 부셔버릴거야 이 자식들 알겠지? 그니까 마음껏 움직여봐. 아 다섯 시 언제 되냐 진짜. 전기를 지금 너무 많이 뜬 느낌이 없잖아 있는데 어떡하지? 아 이거 할수 있을까요? 아6%나5% 남았는데. 망한 거 같아요. 망한 거 같아요. 망한 거 같아요. 기도 메타. 제발, 제발, 살려주세요. 선생님들, 제가 여러분들 그렇게 괴롭히지 않았잖아요. 그죠? 네, 괴롭히지 않았으니까, 저를 좀 살려주실 수 있어요. 저는 집에 돌아가면 애기는 없지만, 귀여운 외양이와 강아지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제발 선생님들 살려주세요. 오, 제발, 살려주세요. 아, 저그 썩은 마스크치와, 아, 살려주세요. 제발, 저리가. 오. 어, 안볼 거야, 안볼 거야. 응, 안 보면 안 나타나지롱. 안 나올 거야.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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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제발, 어, 제발. 6 시면 와 기도 메탈 성공했다. 와와 <laughs> 아. 도착. See you next week. 와. 여러분, 클리어를 했습니다. 뭐야! 이게 다가 아니었던 거야? 어? 어? 여섯 번째 날이 있었어? 1시까지 가만히 냅두면 안 오지 않을까? 아니 묶어놓으면 되지. 왜 자꾸 그, 이거, 돌아다니기 냅둬, 진짜. 아, 벌써 눈물 나오려 그러네. 아. 아, 진짜, 공포게임 하면은, 이런 게임들이 좀, 정말 무서워요. 이게, 총이나, 무기 같은 게 있으면은, 저 괴물들을 이제, 대항을 할수 있잖아요. 이거는 그냥 오면 오는 대로 맞아야 되니까. 아 혼자 하면 이게 너무 무서우니까 네, 같이 하면. 어어 선생님 선생님. 오 씨. 어야어 어, 왔다. 아 잠깐. 아, 아 바탕만 눌렀어. 아 근데 아 지금 뭐? 아 진짜. 아 진짜. 어 프레디 프레디 프레디. 아. 아, 선생님! 제발! 들어왔어! 아, 진짜, 나가! 안 나가! 아, 나 버틸 거야! 안, 안, 안 내릴 거야! 이거 어차피 나 6시까지 만 버티면 돼! 나 이거 밑에 거, CCTV 안열 거야! CCTV 안 열면 돼! 그럼 너안튀어나거지 음, 바로 나와버리네. 음. 가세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에이, 이거 CCTV만 안 열면 괜찮은 거 아닌가요? 아안열거예요버틸거예요 아, 거예요. 오른쪽에서 제발 프레디만 안 오면 되는데 프레디만 움직이지 않으면 돼요 방클 열고 닫고 열고 닫고 이렇게 하다보면은 혹시도 막을 수 있고 본이도 막을 수 있고 막았어 막았어 방금 막았어 뭐야 이러니까 막았어요 그러니까요 오 신기야 제발 잠깐만 제발 <laughs> 할수 있어, 할수 있어, 할수 있어. 나나 오른쪽 안볼 거야. 나 오른쪽 못 봐요. 아 오늘 어제 잘못잘못 잘못 자서. 아 어떡해. 아 살려주세요 선생님들. 아 양각은 아니지. 일단은 95%가 자동적으로 내려갈 때까지 아무것도 누르지 않겠습니다. 오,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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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온다, 온다, 무서워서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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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막았다, 막았어요. 까꿍. 자, 이제 프레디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집중, 집중하자. 우리 빨리 이거 끝나고 퇴근해야 돼요. 언능, 언능, 퇴근해서 집에서 고양이랑 강아지랑 끌어안고 뒹굴, 뒹굴 해야죠. 그죠? 그러니까 우리 괴물들은 좀 빠져주실래요? 아 안좋은거 같은데? 배터이가 없는데? 아 지금 5시가 돼야되는데 선생님 5시가 돼야 돼요프레이 들어와요? 아 5시가 안돼! 5시이 제발 출근한것도 아닌데 왜 시간이 안가나 했더니 나 생각해보니까 여기서 지금 새벽에 일하고 있지? 아... 아 이제 5시가 되면 어떡하니? 아... 10%하고 어떻게 1시간을 버티냐 자 이제는 더 이상 어떻게 할수 있는 게 없어. 이건 진짜 기도 메타예요 이제. 아아 아, 벌써 와 왜? 아, 아 조금 천천히 와. 제발 선생님 제발. 아 제발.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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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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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겠다. 와. 이거 기도 메타 야 되나봐. 진짜 기도하니까 되네. 너무너무너무 완벽했다. 뭐야! 아, 그러니까, 잠깐만, 잠깐만. 그러니까, 게임이 끝난 게 아니라, 계속 계속 계속, 뭐, 별 하나, 별두 개, 이렇게 난이도가 올라가면서 뭐, 이렇게 있는 거야? 아, 레벨을 올리, 레벨을 바꿀 수가 있구나. 그러면은, 지금 여기, 밑에 보시면요, 뭐, 13에서 20 정도, 뭐, 익스트림이면은, 막, 진짜 막, 매우 어려움, 이런 뜻인데, 그럼 이거 20으로 다 올리면은, 어, 무슨 일이 일어나는 거야? 자, 20, 20 맞췄습니다. 지금 그냥 매우 어려움 상태에요. 다를까, 많이? 와, 뭐야? 벌써 움직여? 응, 응.